안녕하세요. 매일 밥도 컴퓨터 책상에서 먹고 잠도 컴퓨터 의자에서 잔 게임에 미친 남자, 가성비 극한 효율, 열정이 불타오르는 불타팀입니다. 이번 영상은 시즌 서버 대전 후기입니다. 직접 플레이했고 경험담이에요. 총 크게 카테고리를 다섯 가지로 나눴는데요. 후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수정해야 될 문제도 좀 있어요. 일단 첫 번째, top 막타 친 사람 때려본 후기입니다. 예, 수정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 시즌 대전이 오픈하기 전부터 계속 이 버프 주는 게 맞냐, 이 버프는 삭제해야 된다 라고 라이브 중에도 계속 얘기했고 영상도 만들어서 건의를 했습니다. 역시나 게임을 해본 사람은 바로 알죠. 왜냐, 용놀이가 되는 캐릭이 그런 버프를 가지면 어떤 사태가 벌어지는지. 단 한 번이라도 이 게임을 열 시간 이상 플레이해본 사람은 다 압니다. 엄청 튼튼한 사람이 막타를 치면 그냥 용이 신이 돼요. 아예 데미지가 일도 안 들어간다. 심지어 그 사람은 힐러가 없어도 오 분 내내 만피입니다. top 막타 친 사람은 적어도 회피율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, 이동속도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, 받는 힐 감소 오십 퍼센트. 전쟁의 긴장감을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버프 다 삭제해주세요, 삭제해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top 막타 친 사람이 사람을 죽이면, 사람을 죽이고 깃발 버프를 내가 뺏어오면 다시 그 깃발을 들고 있는 사람을 다시 죽이고 다시 깃발을 뺏어오고, 그렇게 깃발전을 하면서 티키타카 하면서 시간이 끝날 때까지 싸워서 마지막에 깃발을 가지고 있는 팀이 이기게 설정을 바꿨으면 좋겠어요. 차라리 그게 나은 것 같아요. 그런데 그냥 깃, 진짜 허무하거든요. 그냥 top 하나 띡 튀어나와서 만줄 그냥 까고 나면 끝이에요. 뭐 근데 바닥에 상자 떨어진 거 그건 설정 좋았어요. 그리고 top 말고 좀 약간 긴장감 있게 보스를 끌고 다니면서 구석에서 벽탱도 하고, 예? 보스가 기믹도 쓰고 그럼 기믹도 좀 피하면서 그 로스트아크 보스 몬스터 많잖아요, 형님. 그냥 컨트롤 C 아무거나 하나 갖고 와서 붙여넣기 해요. 예, 그래갖고 보스 몬스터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세 번째, 개발진의 의도가 일 대 일 대 일의 구도를 만들고 싶은데, 그러면 나크의 익명 에피처럼 아무것도 안 보이게 설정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매칭도 랜덤으로 해주세요. 시작하기 한 시간 전에 매칭을 바꿔요. 그냥 랜덤으로 촥 탁 뽑히게. 아니, 한 시간 전도 아니야. 한 이십 분 전에 해요. 왜? 한 시간 전에 하면은 막 서로 연락해갖고 또 연합하고 막 그런다고. 그냥 이십 분 전에 갑자기 매칭을 딱 공개해버려. 예? 서로 그 연합 못하게끔. 뭔지 알지? 예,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 지금 이미 모든 서버는 구도가 다 끝났습니다.
이렇게 일주일에 세 번 한다고요? 어, 쉽지 않아요. <laughs> 일주일에 세 번 한다고요? 예, 쉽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네 번, 그 네 번째, 상층, 하층 구분의 의도를 모르겠습니다. 왜냐면 상층에 있던 인원이 하층도 가고, 하층의 인원이, 하층의 인원이 상층도 가고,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그냥 상층은 좀 약간 과금 많이 한 사람들 들어가고, 그 다음 하층은 약간 족밥대전 느낌으로 가야 돼요. 그러면 나크처럼 전투력 컷으로 각 진영 일에서 백이 해서 각 진영마다 백 명씩 들어오게 하면 좋을 것 같고, 하루 전날 밤 밤 열두 시 기준으로 전투력 순위를 측정해서 그걸 그대로 다음날 에, 월드에 들어가게끔 세팅하면 됩니다. 이거 나크에 있는 시스템이니까 그 물어서, 물어봐서 갖고 오면 돼요. 그 뭐 저작권도 없잖아, 같은 회사니까. 그리고 서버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랜덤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왜냐면 모든 서버 구독 끝났습니다. 오 분 만에 끝나요. 그 탑이 피가 십만 죽여도 오 분 만에 끝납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, 마지막 많이 아쉬운 시즌 대전입니다. 아주 많이. 마지막으로 이제 주제 넘지 않게 딱 하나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. 성심당도 시그니처 빵이 있어요. 나크도 격전지라는 시그니처 맵이 있고, 아이온도 티아마타 눈이라는 시그니처 맵이 있고, 하다못해 엘오엘도 시그니처 맵이 있어요. 와우도 삼십 년 전에 오픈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도 블리자드 게임도 화산심장부라는 시그니처 맵이 있어요. 아직 시그니처 맵이 없다니까, 석훈이요. 웬만한 빵집 음식점 가면 다 시그니처 음식이 있어요. 시그니처 빵도 있고. 그러니까 큰 맵 하나만 제발 하나만 오픈해주세요. 그리고 거기다가 메인 보스 한, 한 마리 넣어놓고 싸우게 하고, 그 다음에 저 뭐요, 그 중보스도 랜덤으로 좀 여러, 여러 마리 젠되게끔 해주시고. 리니지도 하다못해 엔씨소프트 리니지도 나온 지 게임이 없, 어, 삼십 년 전에 나왔나? 이십오 년 전에 나왔나? 오만의 탑이라는 지배의 탑이라는 시그니처 탑이 있어요. 이미 아무것도 없잖아 지금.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진짜 딱 하나만, 진짜 딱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 시그니처 맵에 버프는 넣어주지 마세요. 저희끼리 알아서 전쟁하고 다 할 테니까 그냥 시그니처 맵 하나만 오픈해주세요. 저희가 그 안에서 컨-, 컨텐츠 짜고 뭐 전쟁하고 뭐 우리가 뛰어다니면서 막 놀고 우리가 다 할 테니까 그 보스를 잡았다고 버프 주고 그런 것만 하지 마세요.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버프 달란 적 없어요, 형님. 석훈이 형, 우리가 버프 달란 적 없습니다. 게시판 보세요. 버프, 버프 달라는 사람 있나? 한 명도 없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시즌 서버 대전 후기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언제든지 방송에 놀러오세요. 열정이 불타는 불타팀입니다. 감사합니다.